핵이라고요? 은하님 핵이에요? 둠.
아, 이따가 이따가 이따.
둠피 둠피.
위도우. 메르시. 바스.
뭐나 이를 왜 써? 바스 있다.
아, 바스.
와,
바스 one, 바스
바스
바스 에반데?
one.
있노.
와, 이거 오반데.
알았어. 아, 죄송해요. 바스 인지 체크 못했어.
바스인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봐요. 왼쪽에, 왼쪽에 둠.
우리 오래 잡았어요?
아, 이거. 와, 이거 씨.
맞다.
왼쪽에 바스.
바스 한박 깔아줄게요, 호구님 앞에. 오리 사끌, 오리 사끌.
야.
아, 헬미.
뭐였노, 씨. 둠피,
둠원.
겐지야, 니가 해줘야 돼.
둠피 쪽.
아, 못해줘, 못해줘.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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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둠피원, 둠피원. 아, 메르시 씨.
어,
조졌다.
아, 바스.
아,
와.
그래, 빠졌어요.
네.
에, 어떻게 잡아? 아, 이거 답이 안 나와.
에반데 진짜?
사끌, 사끌. 어.
아, 무적기 때문에 해줄 수가 없는데 아무것도.
호구님 뒤로 가야 돼, 호구님 뒤로 가야 돼.
아, 이 새끼.
카메라 온다.
아, 왜?
바스. 그냥 에임 다 따라와.
아, 이거
나 있는데. 핵이잖아.
야, 바스 진짜 핵이야.
아, 진짜 핵이에요. 저거 나 다 따라온다니까? 나 있는데?
개새끼야.
핵인데. 나 궁 on이거든요?
끌어올리면 재밌나?
핵인데요?
이거 핵입니다. 보세요. 진짜 핵이에요.
하고.
벽 뒤로 다시 다 따라오는데요? 제가 있는 위치. 아나님, 아나님, 나노미. 아, 아나님?
디오그, 디오그, 디오그.
아, 이거.
조졌어.
아, 핵 무승부 안 하는데?
해운데?
안 하실 거예요? 핵 옹호하실 거예요?
다 따라오는데? 아, <clears throat> 메모리라니까. 다 따라온다고요. 아니, 미친. 아,
아티스트 치명타 21이야 얘들아.
핵 옹호할 거냐고요. 무승부 하자니까. 저 새끼도 또라이 새끼인데?
어, 어,
아, 좆됐네. 메모리에 ESP네. 입니다. 핵 옹호하는 애들로 해서
야 이거 33 가야 돼 얘들아. 딜러 하지 말고.
33해도 안 돼요? 바스인데?
할 거면 그냥 버리자. 이거 안 되겠다.
어쩔 수가 없다, 이건.
아니면은 정크 한 명 해가지고 궁 존나 빨리 채우는 방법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핵 저렇게 옹호하는데 게임 어떻게 하려고요 이거? 와, 한 발도 안 튀어? 나이 벽 뒤에 다 쏘고 있어 총. 오리사도 옹호하고.
와, 봤어.
봐봐, 에임이 다 따라와. 아, 역겨운 놈들이야.
아유.
아, 진짜 더럽다.
아 마이크 안 되는 형님 트위치 하세요?
네, 지금 생방 중이에요. 아예 지금 생방 중인데
아 지랄하네.
지금 그냥 핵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쟤네들 다 열심히 하고 있잖아. 메르시로 지금 빨대 꽂고 있고.
진짜 존나 민기하다. 형님들 그냥 나가지 말고 우리끼리 그냥 여기 있어. 나가지 마. 그냥 애들 뭐 하자고 있어?
아, 그냥 하지 말죠 이거. 아, 뭐 핵 옹호를 하고 있어. 패드, 와, 부모욕까지 하고 있어? 아, 이거 그냥 박제시켜 놓을게요, 유튜브에다가.
네.
네, 님들 나와도 상관없으시죠?
네네.
네, 이거 그냥 영상 넘길게요, 편집자한테 따로. 와, 이건 진짜 아니다. 진짜 추하다, 저 6명.
아 뭐야.
<laughs>
와, 2명 듀오가 듀오핵인데 4명 다 옹호하고 있어. 얘 말이 돼?
뭐. 아 상대
와, 와, 진짜 이거는 아니지.
개역겹다. 와.
와, 위도 5점대 치명 37%인데 말이 안 되는데.
핵 옹호하고 다 했으니까 4명 다. 내가 이거 상대방 4명 다 신고하죠? 그냥.
네?
예, 다 신고하고 핵 옹호로.
형들
핵 있는 상황인데도 옹호했어.
상대 디펜스님이 안 하신다니까 해보라는데 일단 해보실래요?
디펜스, 아, 위도님이?
한번 맞춰서 바스 갖고 와.
아, 한번 해보죠. 그러면 내가 바스 바로 바스 꺼낼게요 지금.
빨리. 디펜스님이 지금 친추 보내셔서 이거
아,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앞에 깔아줘, 앞에 깔아줘봐. 와, 컷 컷 컷 컷.
바스코 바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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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코리스 이해 안 했다.
바스 개벌레야. 바스 살렸네. 바스 살렸다 바스.
무적기 깔아줘, 무적기 깔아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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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좀 맞춰봐 얘들아.
바스 바티필 바티필 바티필. 아, 다시.
나이스 나이스.
가자. 바스 일로와.
메르시 궁.
바티스 들고 와.
아, 바티 들고 하죠, 바티 들고 하죠.
바티스 우리도.
오리사 오리사 오른쪽.
못 잡아줘요 이거. 안 보여 안 보여.
아, 한 명 메르시 아나, 메르신 아나 해줘. 겐지야. 겐지님 이거 메르신 아나 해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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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진짜 겐지님이 디펜스님 안 하신다니까 이거 thank you.
와, 바스 오바야 저거.
붙으면서 이거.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에. 아, 우리, 아, 디펜스님, 디펜스님.
오른쪽에 위도. 아, 동안 안 다음에.
아, 저 새끼 진짜 입통한 거 족같다 진짜.
아, 놀래라.
디펜스님 안 하신다 하셨어요. 뒤에 조심하세요.
아, 오른쪽 오른쪽 위에 그거 있어요.
네.
진짜 팀복 안 들려서
바스고. 와, 이건 죽는다.
너무 오래 걸렸다.
아,
겐지 커 겐지 커 겐지 커. 아,
상대가 우리 팀에 핵 있다고 쟤네 둘도 핵 끼자고 그렇다고 하는데
겐지 존나 열심히 하네.
존나 열심히 하네.
와, 쟤네 진짜 개벌레인데.
아, 걔 역겹다. 아, 역겹다 진짜.
아,
아, 진짜 메모리. 아, 고생하셨어. 이거 바스 파츠 봐야 되겠다.
보고 가세요 님들.
맞았어요.
네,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 이건 진짜 아니지. 핵인데. 이거 봐봐. 에임 다 따라와. 에임이 그냥. 와, 미쳤다. 메모리 따라가는 거 봐봐. 벽 뒤에 있는데도.
에임 튀는 거 봐라. 와, 씨.
메모리잖아. 딱 봐도.